안녕하십니까, 영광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어디에 왔냐면 세인트 클레어 웨스트에 왔습니다. 여기를 왜 왔냐 하면 토론토에서 유명한 Secret Seed 카사로마가 있다 하길래 여기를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뭇 다른 분위기. 지금 어디가 어느 방향인지는 지금 모릅니다. 지금 제가 동쪽인지 서쪽인지 북쪽인지 남쪽인지는 모르고 가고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왔던 길로 해가지고 왼쪽으로 틀었습니다. 일로 가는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또 뭐 물건을 내다 가지고 팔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집에서 파는 것 같아요. 이 집에서. 자, 어쨌든 오늘 날씨가 조금 선선합니다. 어제보다. 자, 여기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카사노바 가는 길인데 주변에 이렇게 길로 보면 양쪽으로 집이 있는데, 여기는 조금 잘 사는 동네인 것 같아요. 조금 보니까 집이 기본적으로 2층이 아니고 이제 3층으로 주택을 해놨네요. 조금 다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토요일이라 그런지 물건을 좀 집 앞에서 내다 팝니다. 자기 중고 쓰던 걸 중고를 내다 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 모여서 사고 있는 것 같아요. 재밌죠? 그런 거 보면. 자, 여기까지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드디어 카사로마에 왔습니다.
카사로마 스판디나 Museum 이렇게 됐고요. 참 잘 지어놓은 것 같아요. Museum이라서 박물관이죠, 박물관. 그리고 저쪽에 뒤쪽에 보면 집이 있어요. 저렇게가 이렇게가 집도 있죠. 신기합니다. 어쨌든 간에. 자, 한번 걸어가 보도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사로마 Secret City in Toronto. 카사로마.
And then I'm at Casa Loma.
이래 됐어, 이래 됐어. 아따.
The three of us.
이거 이래 됐으면 밤에 조명이 나온다 이 말이야. 여기 앉아 있으면 공간이 있고요. <clears throat> Sir Henry Mill Ballard. 여기 안에 들어가려면 입장료를 내야 되겠죠. 차도 있어요. Parking permit은 $15. 자, 어쨌든 카사로마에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찍어 볼게요. 아, 내가 이거 찍으려고 내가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어. 레고랜드 Discovery Center. 이게 무엇이라고? 아니, 이걸 내가 왜 여기까지 왔냐면, 구글맵에 보면 토론토를 쳐. 토론토를 쳐가지고 그럼 토론토가 이제 지도상으로 뜰 거 아니에요. 그래서 attraction 그걸 찾아. Attraction이 뭐냐면 관광명소야. 그 보니까 이제 오늘 쳐보니까 레고랜드 Discovery Center 이게 뜨는 거야. 오늘 그래 이거 맘 먹고 온 거지. 아, 근데 이게 레고랜드 Discovery Center 이 무엇이라고 이게. 아, 나 진짜로. 어쨌든 애들 안 레고랜드가 뭐 유명하긴 유명하니까 큰 회사라서. 근데 여기 보니까 그냥 몰인 것 같습니다. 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아, 다리 아파 죽겠습니다. 봤으니까 이제 갈게요 다시. Back.